안녕하십니까. 한국사회복지사협회 대변인 노경은입니다. 3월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는 3월 30일은 사회복지사의 날입니다. 2011년 3월 30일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지위 향상을 위한 법률 제정을 계기로 사회복지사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전국의 사회복지사를 격려하기 위하여 매년 사회복지사의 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에 3월 대변인 정례 브리핑에서는 사회복지사의 날을 맞이하여 협회에서 진행하는 사회복지사의 권익 증진을 위한 정책활동과 이를 위한 사회복지사의 정치세력화 등 주요 사업 안내와 협회의 방향성에 대해 브리핑하겠습니다. 협회에서는 이달부터 사회복지사 1인 1정당 가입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정당은 선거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정책으로 반영하며 정당 정치는 국민의 참여로 완성됩니다. 사회복지사가 개인이 원하는 각 정당에 가입하여 주체적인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실현할 수 있도록 사회복지사 여러분의 정당 가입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협회는 사회복지사를 위한 정책활동의 결실인 사회복지사 처우법 재개정을 통해 사회복지사의 임금기준 마련, 처우개선위원회 신설, 사회복지 종사자 권익지원센터 운영의 근거를 마련해 왔습니다. 2025년 협회는 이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복지사의 권익 신장과 처우 개선을 위한 입법 및 제도 개선 활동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사회복지사 인건비 기준 이상을 지급하도록 하는 사회복지사 처우법 개정안 추진, 사회복지사 자격을 체계적이고 종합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자격신고제 도입, 사회복지 현장 비정규직 제로화 등 정부, 국회와의 적극적인 협력을 바탕으로 사회복지사를 위한 과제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더불어 현장 사회복지사와 함께 사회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사회복지사 전국대회를 개최하여 연대의 장을 열고자 합니다. 오는 4월 11일 개최하는 사회복지사 전국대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협회는 사회복지사의 공정하고 안전한 노동환경, 보편적 복지국가를 위한 정책 입법이 마련될 수 있도록 현장의 사회복지사와 함께 하겠습니다. 3월 30일 사회복지사의 날은 국민의 복지권 실현을 위해 사회복지 현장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모든 사회복지사를 위한 날입니다. 협회는 사회복지사를 대변하는 전문가 단체로서 사회복지사 한 분 한 분의 노동환경이 조금 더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연대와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3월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